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저는 국내에서 가장 잘 나가는 사람, 가장 우리가 훌륭하다고 평가받는 사람을 볼 때마다 임영웅 씨를 떠올리게 됩니다. 물론 제가 세계 그 아티스트에 대해서는 저는 깜깜이에요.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대한민국의 스타 중심으로, 셀럽 중심으로 가장 성공하거나 가장 모범적이거나 가장 바람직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을 보면 임영웅 씨를 떠올리면서 오버랩이 되게 됩니다. 최근에 배용준 씨가 연예계를 은퇴하느냐 안 하느냐를 가지고 많은 언론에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언론이 보도를 시작한 이유는 배용준 씨가 본인의 홈페이지 URL을 매물로 내놨기 때문에 배용준 씨가 연예인 생활을 접는 거 아니냐, 이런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기 전부터 벌써 배용준 씨는 하와이에서 아이들과 체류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배용준 씨는 그 지적인 모습이나 웃는 입가의 미소가 세계적인 그런 아티스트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한류, 드라마 한류를 만들어낸 1세대입니다. 욘사마라고 그러죠. 일본에서 욘사마. 즉 중년 부인들의 팬심을 이끌어낸 그 주역이 배용준 씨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영웅시대나 트롯맨들의 이 팬심, 덕질이 아마 배용준 씨로부터 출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배용준 씨가 20년 넘게 사용하던 이 도메인, 홈페이지 도메인을 매물로 내놓자 배용준 씨 얘기가 다시 한번 회자됐습니다. 배용준 씨 한국에 있을 때도 드라마 촬영 이외에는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았었습니다. 정말 운둔의 연예인이라고 할 만큼 그는 그런 갑갑한, 뭐 본인이 즐겨서 했는지 모르지만 갑갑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죠. 왜? 너무도 유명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기의 삶을 살 수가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배용준 씨가 부인 박수진 씨와 함께 하와이에 체류 중이라고 합니다. 하와이는 배용준 씨가 굉장히 좋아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결혼 전에도 그곳에 가서 쉬고 천혜 환경을 가진 그곳에 가서 쉬고 2012년부터는 하와이 와이키키에서 카페, 고릴라 in the 카페라는 것을 운영하기 시작했고 결혼 전에도 골프 여행을 박수진 씨와 같이 다녔다. 그러니까 하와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에 아마 체류 중인 것 같습니다. 결국 배용준 씨가 해외 체류를, 하와이 체류를 결정하게 된 가장 큰 원인은 추측입니다만 2017년도에 그 둘째 아이를 출생할 당시 신생아 집중치료실을 특혜를 받아서 이용했다. 서울 삼성병원에서 그런 의혹이 또 불거져서 곤혹을 한번 치렀습니다. 그러면서 배용준 씨는 굉장히 깝깝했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손톱만큼의 연예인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구나. 정말 칼끝에 올려진 그런 삶을 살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이런 피로감을 너무너무 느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은 엄마 아빠 때문에, 유명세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깝깝한 생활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들과 함께 미국으로 체류하러 떠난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거의 이주를 한 건 아니죠. 애들 이제 성장 교육을 위해서 많이 외국으로 지금 떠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배용준 씨는 아직 체류만 하지 한국의 비즈니스에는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소유권만 가지고 있으면 뭐 운영을 운영 CEO를 시켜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서태지 씨도 벌써 외국으로 나가서 미국으로 가서 생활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창동 집도 매각을 했다 그럽니다. 여러분들 서태지와 배용준 씨를 보면서 임영웅 씨도 이 서태지와 배용준 씨급에 이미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영웅 씨는 지금 얼마나 깝깝한 삶을 사는지 여러분들 상상이 가시죠? 사실 서태지하고 배용준 씨는 배용준 씨는 일본에서 특히 그랬지만 서태지 씨는 일부 팬층만 서태지 씨에 열광했습니다. 근데 임영웅 씨는 전 연령대가 임영웅 씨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지금 본인이 원컨 원치 않건 일도 자유를 갖기 힘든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집에서 나올 수도 없는 촬영장, 콘서트장만 왔다 갔다 하는, 아니면 어디 외출을 해도 자맹을 하듯이 다녀와야 되는, 모두가 잠든 밤이나 사람들이 전혀 오가지 않는 그런 곳을 찾아다닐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임영웅 씨의 상황입니다. 임영웅 씨 이런 거 즐기는 사람이면 좋겠지만 임영웅 씨는 왕자 노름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깝깝하죠. 그래서 저는 임영웅 씨도 어느 순간까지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어느 한 시점을 택해서 결혼을 하고, 임영웅 씨는 좋은 아버지 되는 게 소원이잖아요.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한 좋은 얘기들이 오면 늘 메모를 하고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임영웅 씨도 배용준 씨와 같이 활동할 시기에는 맹렬하게 활동을 한 다음에 임영웅 씨도 결혼 후 자녀가 생기면 가정이, 아름다운 가정이 생기면 배용준 씨와 서태지 같은 그런 결단을 하지 않을까. 임영웅 씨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됩니다. 임영웅 씨는 재충전을 하고 그 리로드라고 그래서 임영웅 씨는 다시 한번 과거를 돌리고 본인을 되돌아가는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리로드라는 이름을 유럽 여행을 가면서도 보면은 임영웅 씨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이다. 지금 임영웅 씨는 배용준이나 서태지급을 능가하는 그런 셀럽, 그런 아티스트 반열에 이미 올라있다. 그래서 저는 최고의 연예인들, 최고의 셀럽들을 보면 늘 임영웅 씨가 떠올리곤 합니다. 고맙습니다.